오늘의 20개 고사성어입니다. 결자해지, 권불십년, 기호지세, 금지옥엽, 동변상련, 만사형통, 면종복배, 무의도식, 박람강기, 박학다식, 발본색원, 배은망덕, 불치아문, 살신성인, 설상가상, 식자호환, 아전인수, 용호상박, 이심전심, 좌고우면. 20개 고사성어 자세한 뜻풀이입니다. 결자해지. 맺은 사람이 풀어야 한다는 뜻으로 자신이 저지른 일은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의미. 스스로 해결하지 않으면 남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음을 경고하는 말. 권불십년. 권력은 10년을 가지 못한다는 뜻으로 아무리 강한 권력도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는 의미. 권력을 가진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몰락하게 된다는 교훈을 담고 있음. 기호지세. 호랑이를 타고 달리는 형세라는 뜻으로 이미 시작한 일을 중간에 멈출 수 없는 상황. 잘못된 선택을 했더라도 후퇴할 수 없는 상황에서 사용됨. 금지옥엽. 금으로 된 나뭇가지와 옥으로 만든 잎이라는 뜻으로 귀한 집안에서 태어난 자손을 의미. 왕족이나 귀족의 후손을 가리킬 때 사용됨. 동변상련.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사람끼리 서로 불쌍히 여긴다는 뜻으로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동정하는 모습을 의미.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끼리 공감하고 위로할 때 사용됨. 만사형통. 모든 일이 뜻대로 잘 이루어진다는 뜻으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리는 상황을 의미. 주로 덕담으로 사용되며 새해 인사나 좋은 일이 있을 때 많이 쓰임. 면종복배. 겉으로는 순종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따르지 않는다는 뜻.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의 행동을 비판할 때 사용됨. 무의도식. 아무런 하는 일 없이 먹기만 한다는 뜻. 게으르거나 노력 없이 살아가는 사람을 비판할 때 사용됨. 박람강기. 널리 책을 읽고 기억을 잘한다는 뜻. 많은 지식을 갖추고 있으며 기억력이 뛰어난 사람을 칭찬할 때 사용됨. 박학다식. 학문이 넓고 지식이 많다는 뜻. 폭넓은 분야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가진 사람을 칭찬할 때 사용됨. 발본색원. 뿌리를 뽑고 근원을 막는다는 뜻으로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을 의미. 반복되는 문제를 뿌리 뽑고 싶을 때 사용됨. 배은망덕. 받은 은혜를 저버리고 배신한다는 뜻. 남에게 도움을 받고도 보답하지 않고 오히려 배신하는 사람을 비판할 때 사용됨. 불치아문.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뜻. 자신보다 아랫사람이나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 배우는 태도를 강조할 때 사용됨. 살신성인. 자신을 희생하여 어진 일을 이룬다는 뜻. 자신을 희생해서 남을 돕거나 정의를 지키려는 사람을 칭찬할 때 사용됨. 설상가상. 눈 위에 서리가 더해진다는 뜻으로 안 좋은 일이 연이어 겹쳐 더욱 나쁜 상황이 되는 것을 의미. 어려운 상황에서 또 다른 불행이 닥쳤을 때 사용됨. 식자호환. 글자를 아는 것이 도리어 걱정이 된다는 뜻. 너무 많이 알면 오히려 걱정거리가 늘어나게 된다는 의미로 사용됨. 아전인수. 자기 논에만 물을 끌어다 놓는다는 뜻으로 자기 이익만을 챙기는 태도를 의미. 이기적인 행동을 비판할 때 사용됨. 용호상박. 용과 호랑이가 싸운다는 뜻으로 강자끼리 치열하게 맞붙는 상황을 의미. 대등한 실력을 가진 두 사람이 경쟁할 때 사용됨. 이심전심. 말을 하지 않아도 마음과 마음이 전해진다는 뜻. 말 없이도 서로의 뜻을 이해하는 상황에서 사용됨. 좌고우면. 왼쪽을 돌아보고 오른쪽을 곁눈질한다는 뜻으로 망설이고 주저하는 태도를 의미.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고민만 하는 사람을 비판할 때 사용됨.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20개의 문제 풀어보세요. 맺은 사람이 풀어야 한다는 뜻으로 자기가 저지른 일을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결자해지. 권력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권불십년. 범을 타고 달리는 형세라는 뜻으로 중간에 그만둘 수 없는 상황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기호지세. 금과 옥으로 이루어진 나뭇가지라는 뜻으로 귀한 집안의 자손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금지옥엽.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긴다는 뜻으로 비슷한 처지의 사람끼리 동정하는 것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동병상련. 모든 일이 뜻대로 잘 풀리는 상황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만사형통. 겉으로는 순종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딴 마음을 품고 있는 태도를 뜻하는 사자성어는 면종복배. 아무 하는 일 없이 먹기만 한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무의도식. 널리 책을 읽고 많이 기억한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박람강기. 학문이 넓고 지식이 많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박학다식. 근본을 뽑고 원인을 막아 근본적으로 해결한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발본색원. 받은 은혜를 저버리고 배신하는 행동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배은망덕. 아랫사람에게 배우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불치하문. 자신의 목숨을 버려 인을 이룬다는 뜻으로 남을 위해 희생하는 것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살신성인. 눈 위에 서리가 내린다는 뜻으로 불행한 일이 연이어 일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설상가상. 글자를 아는 것이 도리어 걱정이 된다는 뜻으로 너무 많이 알면 근심이 많아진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식자호환. 자기 논에만 물을 끌어넣는다는 뜻으로 자기 이익만을 챙기는 태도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아전인수. 용과 호랑이가 싸운다는 뜻으로 강자끼리 치열하게 싸우는 상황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용호상박. 말을 하지 않아도 마음과 마음이 전해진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이심전심. 왼쪽을 돌아보고 오른쪽을 곁눈질한다는 뜻으로 망설이고 주저하는 태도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좌고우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